민주당 시의원이 종교 신도 삼천 명을 당원으로 만들었다고요. 이쯤 되면 정당이 아니라 종교 단체 프리미엄 멤버십 아닙니까? 더 놀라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누르시고 같이 보시죠. 진종오 의원의 폭로입니다. 그는 제보 녹취를 공개하며 이렇게 주장했죠. 시의원 측이 신도 삼천 명을 권리당원으로 가입시키고 육 개월치 당비 천팔백만 원까지 대납하겠다고 했다. 게다가 그냥 가입만 시킨 게 아니라 김민석 총리를 밀어달라는 메시지까지 곁들였다. 이쯤 되면 종교 행사인지 당내 경선인지 헷갈릴 지경입니다. 진 의원은 단호했습니다. 이게 사실이라면 특검 수사 불가피, 김 총리도 사퇴해야 한다. 하지만 김경 시의원은 악의적 조작이라며 전면 부인. 그러면서도 당에 누끼치지 않겠다며 탈당 선언했죠. 민주당은 윤리감찰단을 가동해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삼천 명 동원, 천팔백만 원 대납. 이게 만약 사실이면 당원이 아니라 유료 구독자 아닙니까? 정당 정치가 신앙과 돈으로 움직이는 순간 그건 민주주의가 아니라 그냥 대형 교회랑 뭐가 다른 걸까요? 국민의힘은 통일교, 사랑제일교회 등 본인들도 했으니 민주당도 했겠다 생각한 걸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